사랑니는 십팔 세쯤 맹출하게 되는데 이미 그때는 악골의 성장이 대부분 멈춰 있어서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옆으로 나거나 어, 좀 기울어져서 나는 어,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대표적으로 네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. 치관 주위염이라 그래서 사랑니 주위 잇몸이 붓고 아픈 경우, 어, 그 다음에 앞에 치아, 어, 뒷면이 썩은 경우, 그 다음에 교정치료를 위해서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, 그 다음에 사랑니 자체가 썩은 경우에는 반드시 발치를 하셔야 됩니다. 매복된 사랑니는 잇몸을 절개하고 그 다음에 뼈를 조금 삭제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라기보다는 수술에 가깝습니다. 어, 다양한 케이스마다 치아를 분할하는 각도나 이런 게 다 각기 다르고 어, 하치조신경관 같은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도 있기 때문에 발치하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. 구강외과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는 나라에서 인증받은 기관에서 인턴 레지던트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. 그 기간 동안 큰 병원으로 의뢰된, 어, 많은, 어, 어려운 매복사랑니들을 발치해왔기 때문에 구강외과 전문의는 매복사랑니 발치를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